달을 향해 기업들이 몰려가고 있습니다. 아스트로보틱, 인튜이티브 머신스, 파이어플라이, 드레이퍼. 지금은 낯선 이름들이 미래에는 스페이스X만큼 유명해질지도 모릅니다. 최근 일본의 아이스페이스가 달 착륙에 실패했지만 다음 주자가 될 민간 기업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어요. 이 기업들을 달로 보내주는 것은 미국 나사입니다. 나사의 상업적 달 개발 지원 계획인 Commercial Lunar Payload Service, 즉 씨엘피에스 프로그램은 민간 기업이 만든 착륙선과 탑재물을 달 표면으로 날려주는 프로젝트입니다. 발사는 나사가 지원하고 착륙선의 개발과 제조, 달에서의 활동은 민간 기업이 책임지는 거죠. 왜 나사는 피같은 국민 세금으로 기업들의 상업적 활동을 지원해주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그만큼 달 착륙이 어려워 실패 확률이 높기 때문에 리스크를 분산하고 정부가 홀로 감당하기 힘들 만큼 광대한 개발 영역을 나누는 대신 그만큼 성공에 대한 보상도 보장해주는 것입니다. 달 착륙이 어려운 이유는 그곳에는 활주로도 없고 안전한 착륙을 도와 반겨줄 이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사전답사가 불가능한 그곳은 먼지가 많고 울퉁불퉁한 황무지로 섭씨 마이너스 백 도에 이르는 극저온이 통신기기와 센서를 불통으로 만듭니다. 지구의 육분의 일밖에 되지 않는 중력 때문에 수없이 사전 테스트를 한다 해도 여전히 가장 중요한 요소는 행운이 따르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 어렵다는 달 착륙에 도전하고 있는 기업들의 착륙선은 어떤 것이 있으며 임무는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아스트로보틱사의 착륙선 페레그린은 이천이십삼 년 올해 그루이튜이젠 분화구의 용암평원에 착륙합니다. 달 표면의 물을 연구하고 추적하는 나사의 분광계를 포함해 전 세계에서 보내온 탐사 장비를 싣고 가는데요. 여기에는 세 개 나라에서 각각 개발한 달 탐사 로봇, 마이크로로버가 포함됩니다. 아스트로보틱은 이천이십사 년에는 달 남극에 나사의 바이퍼 로버를 착륙시킬 계획인데요. 남극에 있는 얼음 형태의 수자원을 어떻게 채취하고 활용할지 방법을 찾습니다. 지속가능한 달 개발을 위한 기지 건설에 앞서 꼭 필요한 연구죠. 인튜이티브 머신스사의 착륙선은 남위 팔십 도의 극지방 말러퍼에이 분화구에 착륙합니다. 착륙선은 착륙 시 엔진 추진으로 기체를 폭풍처럼 휘감는 지표먼지 움직임을 스테레오 카메라로 촬영합니다. 착륙 상황 사진은 앞으로의 착륙선 설계에 중요한 데이터가 될 것입니다. 인튜이티브 머신스가 올해 달에 보낼 착륙선은 한 대가 더 있으며 달의 남극에 착륙하는데요. 나사의 토양 분석용 드릴과 질량 분석기를 싣고 갑니다. 남극 토양의 얼음을 분석하는 것이 목적이고요. 싣고 가는 로버는 달에서 포지 엘티이 통신 네트워크의 작동을 테스트합니다. 여기에 마이크로노바라는 특이한 촬영 장비도 함께 가는데요. 달 주위를 짧게 날아다니며 달 표면 고해상도 사진을 촬영합니다. 이 회사는 내년에 보낼 탐사선도 이미 준비했습니다. 세 번째 착륙선은 달의 독특한 소용돌이 무늬를 보여주는 라이너 감마에 착륙합니다. 라이너 감마는 불균형하고 약한 자기장의 달에서 강한 자기장을 가진 독특한 지역입니다. 루나 버텍스라는 자기장 연구장치를 가져가 달의 자기 진화 과정을 연구하고 태양풍과 미세운석의 영향도 탐사합니다. 착륙선은 네 대가 무리를 이뤄 집합적인 탐색 활동을 수행할 로버도 한 세트 싣고 갑니다. 미래의 착륙선을 보낼 장소들을 탐색하는 임무를 수행하죠.
또 다른 회사 드레이퍼는 아직까지 중국의 창어 사호만이 유일하게 성공한 달 뒷면 착륙에 도전해 슈뢰딩거 분화구에 착륙합니다. 나사의 지진계와 지표탐사 드릴과 로버를 싣고 갑니다. 파이어플라이 사는 달 동북부에 있는 메어 크리시움, 우리말로 위난의 바다 용암 평원에 착륙선을 보냅니다. 임무는 행성 토양 샘플 채취와 지구로의 복귀를 현재보다 저비용으로 수행하기 위한 토양 샘플링 기술 테스트입니다. 이 회사는 달 궤도의 이에스에이를 위한 루나 패스파인더 궤도선도 보냅니다. 앞으로 달 탐사에 필요한 통신 내비게이션을 구축하기 위함입니다. 달 뒷면의 무선신호 측정 장비인 루시 나이트도 착륙시킵니다. 달 뒷면 착륙이 어려운 이유는 착륙 시 지구와 통신이 끊기기 때문에 완전히 자력으로만 착륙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루시 나이트와 루나 패스파인더가 성공할 경우 달 뒷면에서도 지구와 통신이 가능해져 달 뒷면 착륙과 개발이 훨씬 쉬워집니다. 달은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천체이지만 인간에게는 너무나 먼 삼십팔만 사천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는 미지의 장소입니다. 달 착륙에 성공한 나라는 중국, 러시아, 미국 이렇게 세 나라뿐입니다. 민간 기업은 아직 없으며 우주기업의 러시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스라엘의 스페이스 아이엘에 이어 지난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일본 아이스페이스도 실패했지만 달 착륙 시도 횟수만큼 경험과 데이터가 축적되어 성공은 시간 문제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달 착륙과 개발을 목적으로 하는 민간 우주기업의 숫자가 크게 증가하고 있어 달에 최초로 착륙하는 민간 기업은 미국이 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인데요. 이 부분은 러시아나 중국, 인도와 같은 경쟁 국가들에 비해 확실히 앞서는 점입니다. 마음껏 상업적 생태계를 구축하게 해주고 기업들이 이익을 취할 것이 있다면 개발의 자유를 주는 자본주의적 방식은 북아메리카 대륙 개척 시대를 떠올리게 하는 모습입니다. 미국은 그들의 전통적 방식으로 달 개척에서도 전 세계를 리드하게 될까요? 아르테미스 삼 호를 타고 다시 인간이 달에 서게 되는 날이 오면 알게 될 것 같습니다. 미래다큐 씨엔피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